Hello, Yellow TOEFLers. 안녕하세요, 빅토리아입니다. 자, 오늘 5월 기출 insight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5월 달에 나왔었던 시험들 한번 리뷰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되게 덥죠? 더운데 토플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으시고요. 여러분 열심히 달려온 만큼 분명히 결과도 좋을 테니까 여러분 끝까지 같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달, 또 그 다음 달, 이번 여름방학 때까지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아, 요즘 토플 문제 이렇게 나오는구나 한번 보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lright, here we go. 자, 일단 토플 스피킹을 대부분 다 알고 지금 이 강의를 아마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자, 토플 시험은 20분 동안, 그러니까 전체 시험은 한 4시간이 좀 안 되게 시험을 보시겠는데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한 20분 정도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20분 동안 6문제로 나눠서 시험을 보게 되죠. 크게 나눴을 때 독립형과 통합형으로 나눠지고요. 독립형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제 준비 시간 15초에 말씀하시는 45초로 개인적인 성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문제들이고요. 그다음에 통합형 같은 문제들은 reading과 listening, 특히 listening에 굉장히 집중해서 보통 speaking 문제는 나가는데 listening을 들었던 것을 얼마나 잘 정리해서 요점만 포인트로 정리해서 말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3번과 5번 문제가 conversation, 그 다음에 4번과 6번 문제가 lecture. 그래서 한국말만 봐도 후달거리는 이 학술적 주제 문제 유형을 이제 여러분이 가장 힘들어하시기는 하는데요. 일단 3, 4, 5, 6번 같은 경우에는 통합형이 listening을 정리하는 수준에서 이제 끝나는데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1, 2번 같은 경우 비밀 문장을 외워서 여러분이 똑같이 이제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독립형 비밀 문장들이 어떤 건지 설명을 조금 이따 드리도록 할 거고요. 들어가기 전에 채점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강의를 들으셨으면 아마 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채점 기준은 일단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development고요. 두 번째가 language use, 그 다음에 세 번째가 delivery. 이렇게 세 가지로 speaking 채점을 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시간 안에 반드시 모든 얘기를 다 맞춰서 세부사항이 몇 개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건 없죠. 토플 공부하셨으면 아시겠지만 1번부터 6번까지 토플이 뭐 약간 두 개에 집착하게 만들어요, 사실. 그래서 이 두 가지 아이디어에 대해서 막 토해내게 만들기는 하는데 중요한 건 그게 시간 안에 모든 문장을 두 가지 포인트를 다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나 쫀쫀하게 잘 전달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자, 무슨 말인지 볼게요. 첫 번째, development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얼마나 이 토픽에 대해서 내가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잘 그 supporting을 하고 있는지, 세부 사항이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문법이나 아니면 단어 사용이 얼마나 쫀쫀한지 native스러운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이제 language use예요. 세 번째가 전달력입니다. 전달력은 뭐냐면 발음, 억양, 유창함, 그 다음에 자연스러움, 쫀쫀함, 뭐 이렇게 자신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delivery세요. 자, 1번하고 2번에 치우친 나머지 이제 2번을 집중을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를 받으실 수 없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크게 봤을 때 저는 1번과 2번을 묶어서 문장력이라고 볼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도 되게 중요하고 문법도 중요하고 아이디어 develop 하는 거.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제가 통틀어서 그냥 문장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얘는 전달력이에요. 아, 그래서 전달력을 제가 말은 하는데 발음, 자연스러움, 억양 뭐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여러분 전달력하고 문장력 두 개가 있는데 이 문장력은 도대체 뭘로 해결이 될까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목표 점수가 20점에서 23점이다. 그러면 요거에 완전히 집중하셔가지고 비밀 문장과 template을 달달달달 외우시면 여러분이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예, 많이 생각하지 않아도 연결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development 시켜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법도 자연스럽게 외우시는 문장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 전략 문장들을 외우다 보면 이 두 개가 한꺼번에 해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거기에 플러스 여러분의 목표 점수가 24점 이상이다. 그리고 26.7점 이상이다. 그럼 당연히 이 전달력까지 같이 연습을 많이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아마 수업 시간에 뭐 80 플러스, 90 플러스, 100 플러스 이런 강의를 들으실 때, 인강 들으실 때 이거에 대해서 되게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너무 여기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여기 플러스 전달력까지 같이 advance 시킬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많이 해주셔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목표 점수가 문장은 단순하고 짧고 단순하게 들어가시는 거. 그래서 문장력은 전달력이 좋아지려면 문장이 좀 짧고 단순해야 돼요. 그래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지 않고서도 자연스럽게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 전달력은 뭐냐면 자신감이 넘치면서도 차분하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신감이 넘치면서 막 크게 막 소리를 막 지르고 있다. 막 예를 들어 이렇게 as far as I'm concerned 막 이렇게 안 돼. 날라다녀, 그지? 그래서 막 전달력이 좋아지려면 차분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또렷하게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이런 느낌들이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전달력, 문장력 같이 연습해 주시는 거. 그다음에 문장력은 비밀 문장과 template으로 해결됩니다. 자, 그럼 logical한 거를 추가적으로 지금 제가 써놨는데요. 저 logical한 건 뭐냐 하면 아무래도 비밀 문장과 template을 외우다 보면 27, 8점에 가실 때에도 비밀 문장과 template을 그냥 똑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대신에 약간의 변형이 되는 문제들, 변형을 해서 적용해야 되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logical하게 문장에 약간 변형을 좀 일어나면서 이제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여러분이 아무래도 논리가 잘 맞아서 만점까지 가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독립형에 집중해서 이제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통합형은 listening 내용을 얼마나 정확하게 잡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독립형은 아예 아이디어가 모를 때도 되게 많고요. 도대체 이 질문을 어떻게 접근해야만 하는 거야? 진짜 비밀 문장에 잘 사용할 수 있는 거야? 라는 의심을 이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독립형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저한테도 독립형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통합형 같은 경우에는 listening 잘 들리면 그냥 키워드 잡아서 문장을 짧게 정확하게 잘 만들면 되는데 독립형은 누가 아이디어를 주는 게 아니라 내가 15초 만에 끄집어 내줘야 되기 때문에 가장 좀 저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 불편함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빅토리아 비밀 문장을 한번 적용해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할게요. 자, 빅토리아 비밀 문장이 일단 기본적으로 크게 아이디어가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90 플러스 이상 강의를 들으시게 되시는 분들은 비밀 문장 기본적으로 세 가지 아이디어가 있고요. 80 플러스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비밀 문장이 10개가 있을 거예요. 이 10개가 어떻게 해서 90 플러스에 가면 이렇게 짧아지는 것이냐, 자, 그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냐. 80 플러스에서는 문장으로 정말 외워요. 그래서 짧은 문장 10개를 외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90 플러스에 가시면 짧은 문장이 아니라 긴 거의 문단 정도를 세 가지로 이제 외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80 플러스에서 외웠었던 문장들이 해초모여가 돼서 90 플러스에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Are we good? 자, 그래서 아이디어 기본적인 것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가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과 다양한 경험을 통하는 것은 내가 시야가 넓어지게 해주고 그리고 인맥 관계를 더 넓게 해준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자, 두 번째는 나에게 뭔가 하는 것이 동기부여를 줘. 그래서 내가 나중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 뭐 이런 거고요. 세 번째, 크게 뭐냐면 스트레스 관련된 건데요. 경쟁사회에 살고 있어, 우리는. 그래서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를 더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반박의 유형도 여기서 좀 배우게 되고요. 두 번째는 사실 돈 관련된 문제는 요즘에 들어서 최근이라고 해봤자 뭐 한 2, 3년 정도 됐는데요. 옛날에는 돈 관련된 얘기를 speaking에서 되게 많이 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더 이상 학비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는 문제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한꺼번에 붙였는데 이 학비 관련된 문제들도 학비 관련된 걸 얘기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 그래서 학비 뭐 포함 플러스 마이너스 한다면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5월달 시험이 4번이나 있었어요. 굉장히 많았었고요. 이 시험들에서 독립형만 일단 이번 달에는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stion 1부터 바로 갈게요. 독립형 1번 문제. 자, 1번. Schools should require students to participate in 40-hour long community work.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community work는 volunteer service하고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변 우리 뭐 커뮤니티를 위해서 뭐 누굴 tutoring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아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뭐 쓰레기를 치워준다거나 뭐 등등등등의 다양한 volunteer servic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교들은 학생들이 우리의 그 커뮤니티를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40시간 동안이나 이렇게 뭐 해줘야 하는 것이냐, require 해야만 하는 것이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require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반박을 하게 돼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게 된다면 문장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비밀 문장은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부분 좀 긍정적인 문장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죠? 네, 그래서 긍정적인 포인트를 얘기해주기 위해서 보통 이렇게 반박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나는 require 하는 게 좋아 라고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왜? 자, 커뮤니티 서비스를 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겠죠. 그럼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시야가 넓어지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인간관계 넓어져요. 그죠? 우겨, 괜찮아. 자연스럽게만 우기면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심히 살아야겠다. 자, 그러니까 커뮤니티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좀 더 뭔가 이렇게 volunteer 서비스를 하면서 어떻게 해줘요? 아, 내가 지금 정말 내 삶이 지금 감사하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뭔가 동기부여 얻어서 내 학업에 더 집중하게 만든다. 뭐 이런 비밀 문장으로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포인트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Task 2 문제입니다. 동의 비동의 문제. 자, people should retire after 65. 네, 자, after the age of 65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자, 65세의 나이에가 지나면 사람들은 이제 retire 해야만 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기서 disagree라고 할게요. 아, 싫어. 왜? 자, 뭔가 긍정적인 문장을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65세 이후에는 retire만 안 된다라고 일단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왜? 자, 왜냐하면 계속해서 일을 해줘야만이. 여러분, 근데 막 이렇게 막 생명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 뭐 길어져가지고 막 100세까지 산다, 뭐 longevity 뭐 이런 얘기 하는 것도 되게 불편해요. 진실을 얘기하는 거 너무 불편해. 그래서 비밀 문장을 사용해서 얘기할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자, 요즘에는 to make living. 이거 무슨 말이에요? Make living. 생계 유지죠. 생계 유지. 자, 그래서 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 뭐 해야 된다? 계속해서 이제 뭔가 그 job을 가지고 있어야만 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일을 해야만이 그 생계 유지를 위해서 뭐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continue to work 하면서 뭐 할 수 있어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어떻게 돼? 시야가 넓어지고 그 다음에 삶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다. 동기부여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시야가 넓어져서 젊은이들에게 조금 더 뭐 대화를 통해서 굉장히 시야가 넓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동기부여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시야가 넓어지는 것도 가능하고 여기 이 질문에다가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딱 봤을 때 사실 제 80, 영단기 80 수업이든 뭐 90 수업이든 100 수업이든 이 질문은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이 사실 새로운 건 아니었는데 딱 보자마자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진짜 패닉이에요." 라고 하지 말고 시험 볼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짱구를 굴려서 어떻게 돼? 비밀 문장에 네 가지, 세 가지 비밀 문장 중에 어떻게 하면 갖다 쑤셔 넣을 수 있을까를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갖다가 연결고리를 자연스럽게 해서 문장을 만드시는 게 가장 필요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여러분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내는 건 피곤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1번입니다. 독립형 1번 문제. School plans to forbid the use of cell phones on campus. What do you think are the effects of this policy? 자, 이 정책, policy 발음 꼭 주의해 주시고요. policy. 자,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교가 캠퍼스에서 핸드폰도 이제 사용하는 거 금지시킨대요. 이거 무슨 뭐 이렇게 막 옛날로 돌아가는 이런 소리야. 그제? 말도 안 돼. 한국에서 이러면 난리 날걸요? 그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문제는 제 생각에는 장단점 문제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80 플러스 90 플러스 이상에서 이제 강의에서는 장단점의 template이 따로 있었죠. 자, 그래서 장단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forbidding the use of cell phones on campus 하는 거에 대한 장점은 뭘까요? 장점은 여러분 제 수업을 들으셨으면 5번 문제에서 비밀 문장이 뭐가 있냐면 학생들이 학업에 내지는 수업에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좋은 결과를 낳는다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task 5에서 사용하는 학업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에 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동기부여 비밀 문장에도 학업에 집중한다 문장이 맨 뒤에 있으니까 동기부여 그 inspire라는 그 문장 빼고 그 다음 문장부터 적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핸드폰이 없으면 forbidding the use of cell phones on campus 하는 것은 would inspire people to students to concentrate on their studies. 뭐 이런 식으로 학업에 집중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 없으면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왜냐하면 뭐 정보도 찾아야 될 거고 내지는 뭐 음악도 들어야만 할 거고 뭐 등등등등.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야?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agree, disagree. 동의, 비동의 문제네요. 자, students should be rewarded if they perform well at school. 여러분 이거 발음하실 때요. school 할 때 L 발음 발음하시면 안 돼요. school 아니고 school 하면서 그냥 끝나시는 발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 안에 P하고 F하고 같이 있을 때 강세는 바로 뒤에 오세요. 그래서 perform, performance, professor 뭐 이런 것들 뒤에 보통 강세가 오니까 주의해 주세요. 자, 아무튼 학교에서 perform well 이거 무슨 말이에요? 공부 잘하면 안 뜻이죠? 자, 그러니까 학교에서 퍼포먼스가 좋으면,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면 상을 줘야만 한다. 학생들이 상을 받아야만 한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disagree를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아니 죄송해요. agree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그 동기부여 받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죠? 비밀 문장에서 동기부여 받고 그 다음에 receive recognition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진짜 쫓겨날 텐데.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거죠. receive recognition 발음 한번 해볼까요?
Receive recognition. 네, 그래서 receive recognition 하게 되면은 학생들이 동기부여 받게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그만큼 공부를 하느라 스트레스를 받았을 텐데 어떻게 하면 돼요? 스트레스가 좀 풀릴 것이다. 어떻게 하면서 이렇게 receive recognition 내지는 reward를 받으면서 스트레스 좀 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계속해서 brainstorm 가겠습니다. 자, 1번 또 그 다음날. 자, do you think it's a good idea for university to ask a student to leave school if he has caught cheating in exams? 자, 만약에 시험 볼 때 caught cheating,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옆에 사람 거 cheating하면서 이제 cheating 걸렸어요. 네, 그래서 다른 사람 거 이제 베끼거나 뭐 이랬겠죠. 그래서 걸려가지고 이 학생을 학교가 이제 leave school, 이제 퇴학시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건 당연히 좋은 아이디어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라고 하면은 뭔가 ethical하게 조금 그래서 제 생각에는 yes, leave하게 만드는 게 맞다. 자, 왜요? 첫 번째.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학생들에게 뭘 하게 해줘요? 동기부여를 하게 해주죠. Inspire students to concentrate better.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한테 이게 되게 unfair 하지 않아요? 그죠? cheating 하는데 만약에 걸리지 않으면 되게 unfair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할 거다. 만약에 cheating 했는데도 만약에 if the school does not ask the student to leave. Leave 하라고 퇴학시키는 거를 안 하게 한다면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이 나중에 굉장히 불편하다고 생각할 것이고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이다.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Some college students like to join clubs and enjoy club activities. Others like to spend their time studying the other courses and doing homework. Schoolwork. Which one do you think is better? 자, 여러분 앞에 some 나오면 질문 길다고 패닉하지 마세요. 앞에 some 나오면 뒤에 others를 찾으시면 되죠. 자, some에 관련된 거 to부정사를 이루고 있는 동사 뭐였어요? 첫 번째 옵션 join clubs and enjoy club activities. 두 번째는 spend their time studying other courses or doing schoolwork. 자, 그러면 academic하게 학술적인 공부를 해야만 한다. 아니다. 좀 학생들이 시간이 있으면 클럽을 join하거나 뭐 클럽 activity를 한번 해야만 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비밀 문장을 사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실 80 플러스 90 플러스에서 이 문제 정말 많이 풀었어요. 당연히 학교 활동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학교 활동을 할 때는 이런 무조건 스포츠 activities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 뭐 soccer 팀을 내가 옛날에 join해서는 되게 많이 좋았어. 뭐 이런 것들 그냥 지르세요. 자, soccer 팀에 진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그들은 확인하지 않아. ETS 관심 없어. 그지? 자, 아무튼 그래서 그냥 막 했다고 지르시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join clubs라고 하겠어요. 자, 왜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나의 아니면 학생들의 어떻게 돼요? 시야가 넓어지고 인맥이 더 형성이 되겠죠. 자, 그다음 두 번째는요.
다양한 운동을 통해서, 예, 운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굉장히 단순해요. 자, 지금 이쯤에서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뭐냐 하면, 선생님, 여기서 스트레스를 얘기를 하고 여기서도 스트레스를 얘기하는데 똑같은 문장을 계속해서 적용하다 보면 그럼 당연히 template인 거 티가 나가지고 점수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What do you think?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 목표 점수가 만약에 23점이다, 내지는 26점이다, 26점까지도 비밀 문장이 논리가 맞다면 이거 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 이거 하면 뭐 스트레스를 받아, 뭐 이런 비밀 문장 똑같이 썼어요. 근데 만약에 논리가 맞다면 26, 7점 이상 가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아까 제가 강의 처음에서도 얘기했었는데요. 대신에 연결고리가 굉장히 부드럽게 잘 약간 modification이 필요해요. 그래서 28점, 27, 8점 이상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26점까지는 그냥 비밀 문장 논리가 맞으면 적용하면 가능해요. 근데 27점, 8점 이상 가려고 하시는 초고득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기본 포맷은 그 비밀 문장 쓰시면 돼요. 대신에 약간의 예시와 그리고 약간의 그 단어가 이 질문에 관련된 단어들을 조금 더 집어 넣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로직이 맞게 연결해 주셔야만 이제 만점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 목표 점수가 26점까지다. 그러면 일단 있는 대로 열심히 비밀 문장의 논리에 최대한 맞게 잘 질러주시면 돼요. Are we good? 날 믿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독립형. 자, 첫 번째 문제인데요. Best way to get to know your city. 여러분, 예전에도 제가 지난달, 지지난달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을 주고 하나를 고르는 거 마치 writing처럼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wording이 좀 왜 이렇게 많이 길어? 뭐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르는 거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되기는 최상급 그냥 하나 고르면 되지. 그지? 어렵지 않아요. 자, best way to get to know your city. Get to know 이거 무슨 말이에요? 알아가다. 예, 그래서 도시를 알아가는데, 우리 도시를 알아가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이런 질문이죠. 자, 읽어드릴게요. One. Attend an organized package tour. Packaging tour를 이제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Visit the city's history museum. Museum 가는 거. 발음 한번 해볼까요? Museum. Museum, museum 하면 cheap해, 그지? 안 돼. 자, 세 번째. Take a random walk on the street. Take a walk in the street. 이거 그냥 take a walk, walk around the city 하시면 될 것 같아요. Take a walk이라기보다는 그냥 walk around the city. 자, 그래서 도시를 이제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알아서. 자, 투어를 갈까요? Museum에 갈까요? 아니면 그냥 돌아다닐까요? 뭘 선택하든 아무 상관없어. 다 똑같이 뭐라고 하면 되냐면 일단 첫 번째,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packaging tour를 통해서 museum에 감으로써 아니면 그냥 걸어 다니면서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죠? 시야는 너무 소중해. 아무데나 다 들어가. 자, 두 번째는 뭐라고 할까요? 두 번째. 예를 들어 얘를 골라놨다면 쇼핑을 통해서 스트레스가 풀릴 것이다. 얘를 골라놨다면 뭐 그 다양한 touring을 통해서 뭐 스트레스가 풀릴 것이다. 다양한 사람들과 뭐 sightseeing을 하고 뭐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릴 것이다. 자, 그리고 얘를 하게 된다면 스트레스를 풀린다라기보다는 저는 museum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얘 둘 중에 하나 하는 걸로. 야? 그래서 투어를 가거나 아니면 예, 그냥 돌아다니거나 이렇게 할게요. 자, 그래서 스트레스 풀고 또 뭐요? 시야 넓어지는 거. Alright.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Some people like surprise visits from their friends and others prefer to be informed ahead of the visit. Which do you prefer? 아, 여기 지금 and나 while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뭐 아무튼 참고해 주세요. 자, 어떤 사람들은요, 친구들이 놀러 올 때 그냥 surprise하게 그냥 오는 걸 좋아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전에 미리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inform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친구가 막 갑자기 놀러 왔어. 예, 아니면 나한테 미리 알려주고 왔어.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미리 알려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가끔 이런 것도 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지만, 자, inform을 해줘야 돼. 왜? 왜냐하면 inform을 하지 않고 그냥 surprise visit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라고 하면 돼? 두 번째는 미리 준비함으로써 친구의 visiting을 내지는 친구가 투어를 할 수 있도록 뭔가 준비해 줄 수 있다. 뭐 다양한 활동을 준비해서 같이 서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laughs> 시야가 넓어질 수 있도록 예, 하는 거죠. 그래서 미친 듯이 한번 질러봤어요. 꾸겨 넣어봤어요, 한번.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다. 알려주지 않고 그냥 온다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생각에는 다 미리 준비를 하면서 prepare ahead 하면서 친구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뭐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내지는 뭐 그 다양한 활동에 시야가 넓어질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museum 가는 거 되게 좋아해. 이러면서 그래서 우겨 주시는 거죠. 예시 같은 거 집어넣으면 좋으니까. 자, 여러분 오늘까지 지금 5월달 문제들 쭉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독립평만 한번 봤어요. 시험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5월달 4번 정도 있었죠. 자, 6월달 시험은요. 6월달 시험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3번, 그리고 7월달 시험은 또 4번에서 5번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6월, 7월, 8월 달에 특히 왜 외국에서 막 들어온 유학생들이 막 여름에 막 들어와. 왜냐하면 이렇게 여름방학이니까 들어와서 이제 토플 시험을 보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옆에 누가 앉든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 거에 집중해서, 왜냐면 외국에서 온 애들은 또 유학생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전달력이 좀 쫀쫀한 것 같은 느낌이 막 들거든. 문장이 쓰레기여도. 그잖아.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뭐 문장 되게 좋아. 비문장 열심히 외우면 돼. 그러니까 최대한 적극적으로 옆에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내 거에 집중해서 열심히 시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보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plan ahead. 그래서 만약에 6월 달에 시험 볼 거다. 나는 7월 달에 시험 볼 거다. 미리미리 좀 카드 긁어놓으면 시험 볼 때 ETS 시험 볼 때 그러면 조금 더 또 동기부여 받아서 또 열심히 토플 스피킹 공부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그러면 우리 6월 달에 기출 인사이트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